이렇게 성도님들 앞에서 설교하는 건 처음입니다. 병사들 앞에서는 좀 했지만요. 좀 떨립니다. 거기다가 제가 눈까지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는 오늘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저는 항상 저를 생각합니다. 저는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모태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 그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사는 동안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는 흔들림이 전혀 없었지만 제 삶 속에는 기뻐함이 별로 없었고 항상 기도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필요할 때만 기도하였습니다. 범사에 감사라는 말씀을 너무도 자주 잊어버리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제게 더욱 어렵게 느껴졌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저를 볼 때 자주 하는 행동 중에서 인상 쓰지 마 라는 말과 함께 제 미간의 일자주름을 손가락으로 펴준 행동이었습니다. 가장 가까이 사는 사람이 그런 말을 하는 것을 보면 저의 삶 속에 기쁨과 기도와 감사가 부족한 것이 확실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모두 8개의 명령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항상 기도하라. 범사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예언을 경멸하지 말라. 모든 것을 검사하라. 좋은 것을 취하라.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 라는 8개의 명령문입니다. 그 중에 가장 마음에 와 닿는, 가장 저에게 걸림이 되는 것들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6절에 항상 기뻐하라. 바울의 서신에서 기쁨은 오늘 저희가 찬양하였듯이 그리스도인의 근본적인 표지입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도 있습니다. 기쁨은 또 종종 그리스도인에게 소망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2절에 바울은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라고 말합니다. 기독교인의 기쁨은 그리스도인의 표지이며 성령의 열매이며 소망을 가진 자의 참된 모습입니다. 17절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는 늘 기도하려는 정신적 태도를 나타냅니다. 즉, 항상 기뻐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관계, 개인적인 교제를 해야 합니다. 또한 매일 하루 종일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임재 안에 있다는 사실을 의식하고 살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18절에 범사에 감사하라. 여기서 범사에 감사한다는 말은 두 가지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일에 감사하라는 의미이고, 두 번째는 모든 상황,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하라는 의미입니다. 감사는 그리스도인의 특징이 되어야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7절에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많은 주석가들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6절, 16절부터 18절까지에 대한 주석에서 범사에 감사하라는 권면이 16절, 17절, 18절 전체를 요약하는 요약문이라고 얘기합니다. 즉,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는 사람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은 기쁨, 기도, 그리고 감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결론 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해야 하는 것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데, 성경을 이해하는데는 가장 중요한 것이 성경을 기록한 저자를 이해하는 겁니다. 또 저자의 그 시대로 돌아가야 합니다. 저자의 눈과 마음을 가지고, 즉 바울이 성령님께서 바울에게 이 말씀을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 이 말씀이 왜 기록되었는가, 그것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바울이 왜 이 권면을 하였을까요? 그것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기뻐하지 않았고 기도하지 않았으며 감사하지 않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들이 잘하였다면 이러한 권면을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고 이 생각을 하고는 제 스스로 많은 위로를 받았습니다. 바울은 그들의 기쁨과 기도와 감사가 없음을 지적하고 권고하시는 말씀이 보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 이유는 다음 구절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라는 말 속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성령의 불을 소멸하였, 성령의 권능을 소멸하고 배척하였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떻게 성령의 소멸했는가는 그 다음 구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20절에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예언의 말씀을, 그런 예언 현상을 멸시하고 소중한 격려의 원천에서 단절시킴으로써 성령의 불을 소멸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위에 나오는 말씀들에서도 범사하려 참된 것과 거짓된 것을 구별하기 위해 예언을 중시하고 올바로 분별하고 좋은 것을 취하라. 올바른 예언, 분별을 통한 예언은 받아들여라 라고 권면합니다. 마지막으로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라는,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거부하고 버리라고 폐하라는 의미입니다. 이 말씀은 데살로니가 교회 내에, 아니 데살로니가 도시 내에 많은 악의 모양이 있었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이 가진 의미를 기뻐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감사하지 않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항상 기뻐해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짧지만 강력한 명령문으로 권면하고 계십니다. 또한 바울은 기뻐함과 기도함과 감사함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기쁨, 기도, 그리고 감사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라고 다시 강조합니다.
데살로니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무역과 철학이 아주 번성한 중심지고 로마와 속국들을 연결한 무역항이었기 때문에 매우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인구가 약 12만 명 정도 되었고요. 현재도 데살로니키는 그리스의 제2의 도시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야손의 집에서 출발한 가정교회였습니다. 교회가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유대인들의 박해를 많이 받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훌륭하게 믿음 생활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재림에 대하여 혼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기뻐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한 이유는 경제적인 이유가 아니었음을 알려줍니다. 오히려 박해 때문에 기뻐하지 않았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염려가 그들을 기쁘지 않게 하고 감사하지 않게 하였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얘기합니다. 바울의 권면의 이유를 알려주는 대목입니다. 우리는 바울에 대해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바울은 육신적으로는 유대인이기 때문에 바울 안에는 유대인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울의 몸속에는 유대인의 피가 흐르지만은 바울의 삶 속에서는 그리스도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오늘 본문을 살펴보는 것이 저희들이 오늘 본문을 이해하는 중요한 이유입니다. 그리고 진정 바울이 감사하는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첫 번째는 유대인의 관점에서 나오는 감사입니다. 유대인의 관점에서 나오는 감사라는 의미입니다. 구약에서 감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대한 감사만을 의미합니다. 구약에서 사용된 감사라는 단어는 오직 하나님께만 사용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사용은 예수님께서도 감사라는 단어를 오직 하나님께 대해서만 사용하셨음을 보아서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감사라는 단어를 검색해 보면은 가장 많이 나오는 시편이 성경이 바로 시편입니다. 성경에 사용된 감사라는 단어의 거의 절반 정도가 시편에서 쓰여져 있습니다. 의외로 사복음서에는 11번, 내용적으로 보면 3번만이 감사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두 번째로 감사라는 단어를 많이 쓰는 것이 바로 바울의 서신서입니다. 구약에서 유대인들이 하나님께 대한 감사의 표현을 가장 많이 사용했던 시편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시편 1편이 시편의 서론이고 시편의 결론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시편 150편입니다. 그 중에 할렐루야 시편이라고 하는 시편 150편을 요약하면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감사의 표현이 바로 찬양입니다. 그런 면에서 저는 이 진리와 제자교회의 찬양이 많이 하는 것이 매우 좋습니다. 저와 저희 집사람의 고백입니다. 그동안 찬양을 많이 못했는데 목이 쉴 만큼 찬양하는 것 너무 감사했습니다. 우리에게 호흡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께 찬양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목사님이 돌아가신 성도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호흡이 순족하기를 기도하시는 내용을 들었습니다. 우리 모두 그분의 호흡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 마지막 호흡이 끊어지는 순간까지 우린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시편을 다시 분류해보면 여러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탄원시, 찬양시, 감사시, 율법시, 지혜시, 신뢰시, 제왕시 여러 가지로 하는데 그 중에 가장 많이 차지하는 것이 바로 탄원시입니다. 전체의 3분의 1이 시편 150편의 50편 정도가 탄원시로 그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는 시편을 쓴 유대인들의 삶이 참으로 험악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시편 속에 있는 험악한 상황을 몇 가지 살펴보기 원합니다. 그저 힘든 상황이라고 제가 험한 상황으로 얘기했지만은 어느 정도 힘든 상황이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포로 생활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탄원한 시편이 시편 137편이 대표적인 시입니다. 제가 우리말 성경으로 시편 137편의 일부만 낭독하겠습니다. 바벨론 강가에 앉아 우리가 시온을 기억하면서 울었습니다. 거기 버드나무 가지에 우리가 하프를 매달았습니다. 우리를 사로잡아 온 사람들이 우리에게 노래를 시키고 우리를 고문하는 사람들이 기쁨의 노래를 부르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시온의 노래 가운데 하나를 부르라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남의 땅에서 여호와의 노래를 부를 수 있겠습니까? 오 여호와여, 예루살렘이 넘어지던 날에 에돔이 한 일을 기억하소서. 그들이 부르짖으며 무너뜨리라, 그 기초까지 다 무너뜨리라 했습니다. 오 멸망할 수밖에 없는 바벨론의 딸아, 네가 우리에게 한 대로 갚아주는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네 어린아이들을 잡아다가 바위에 메어치는 사람은 복이 있으리라. 이 시편 137편은 보니엠이라는 그룹이 By the River of Babylon이라는 노래를 부릅니다. 그 노래를 부른 4명의 흑인 가수들은 춤을 추면서 노래를 부릅니다. 가사는 저희가 읽은 시편 137편의 내용 그대로입니다. 사람들은 막 춤을 추면서 그 노래를 하니까 아, 저 굉장히 즐거운 노래인가 보다 라고 생각할 텐데 흑인들의 애환과 그것을 시편 137편에 넣어서 부른 찬양 노래입니다. 그들이 추는 춤은 춤이 아니라 처절한 몸부림이었다는 것을 저희들은 기억해야 됩니다. 노래를 잃어버리기도 하고 자녀를 바위에 메어쳐서 머리가 부서짐을 당하여 죽어가는 것을 목도했던 그들, 폐허가 된 성전을 바라봐야 했던 그들, 죽음과 질병과 기근과 원수들의 질고까지를 당하면서 살던 사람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소리입니다. 마지막 절에는 그들이 원수를 하나님께서 다른 족속을 통하여 갚아주실 것을 탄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원수를 미워하고 복수하겠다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그러한 복수심이 하나님께 탄원하고 감사하는 것을 방해했기 때문입니다. 원수 갚음도 하나님께 있다는 고백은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하겠다는 유대인들의 고백입니다.
그런데 137편이 분위기가 한 장 넘어와서 시편 138편으로 넘어가면서 갑자기 바뀌기 시작합니다. 현대 성경의 번역이 이렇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송하리로다. 온 마음 다 바쳐 고마워하라. 우리 주께 감사하리이다. 그 어떤 신보다도 오직 주께만 노래 부르리이다. 그리고 심지어 현대어성이 이 부제를 고난의 길을 걸을지라도 라고 붙이고 있고 다윗의 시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137편부터 시작해서 136편 앞에까지 시편의 시를 계속 싣습니다. 그 이후 시편은 저희들이 잘 아는 대로 할렐루야 시편으로 연결됩니다. 시편 150편으로 결론 맺습니다. 시편 150편을 제가 히브리 성경에 가장 가깝게 번역한 바른 성경 버전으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권능의 창공에서 그분을 찬양하여라. 그 능하신 일로 인하여 그분을 찬양하며 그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그분을 찬양하여라. 나팔소리로 그분을 찬양하며 수금과 비파로 그분을 찬양하여라. 소고치고 춤추며 그분을 찬양하여라. 현악과 피리로 그분을 찬양하여라. 큰 소리 나는 심벌즈로 그분을 찬양하며 높은 소리 나는 제금으로 그분을 찬양하여라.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라고 맺습니다. 150편에서는 할렐루야라는 찬양하라는 말을 13번을 사용하였습니다. 1편에 시작하면서 할렐루야로 시작합니다. 마지막 절도 할렐루야로 끝맺습니다. 1편에서 할렐루야라고 선언하고 시작한 시편은 각 절마다 두 번씩 12번의 히브리어 말로 할렐루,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명령문으로 계속 사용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시편의 고난의 모든 것을 끝내고 난 그 마지막 결론의 찬양과 감사의 근거는 능하신 하나님 한 분만이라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고 그들에게 호흡이 있다는 것만으로 감사의 찬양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고 쓴 시편입니다. 그들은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후손들에게 이 시편을 낭독해 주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바울은 구약을 그 누구보다도 더 가장 잘 아는 유대 사람이었습니다. 당대 최고 명문인 가말리엘 문하에서 구약을 공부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동년배들보다 훨씬 컸다고 스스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스라엘 역사를 뒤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사하라고 권면하고 그러기 위해 박해 중에서도 데살로니가 교인이 작은 교회라 박해 중에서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일본을 미워하듯이 바울은 역사 속에서 발견한 하나님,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우리의 감사의 표현이라고 얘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면서 바울이 또한 많은 고난을 당합니다. 바울은 역사를 통해서 감사의 의미를 깨달았다면 그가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면서 고난 속에서 감사를 깨닫습니다. 바울이 당한 고난은 그리스도 이후에 복음을 전하던 그 어떤 사람들이 당했던 고난보다도 뒤지지 않는 그런 고난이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3절부터 27절에 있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수고를 넘치도록 하고 옥에 갇히기도 더 많이 하고 매도 수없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했으니 유대인들에게 40에서 하나가만 매를 5번 맞았으며 3번 태장으로 맞고 1번 돌로 맞고 3번 파선하고 일주야를 깊은 바다에서 지냈으며 여러 번 여행하면서 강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인의 위험과 시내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 중에 위험을 당하고 또 수고하고 애쓰고 여러 번 자지 못하고 주리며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춥고 헐벗었노라. 이런 고난의 시간을 보낸 바울이 그의 삶 속에 흐르는 예수 그리스도를 피를 기억하면서 오늘 권면을 하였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바울의 신학을 네 가지로 특징 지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체험 중심의 신학입니다. 다메섹상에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한 것이 바울 신학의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다메섹에서 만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심을, 메시아이심을 발견한 그리스도 중심의 신학입니다. 중생 중심의 신학, 종말 중심의 신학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선교 중심의 신학이 바울 신학의 중심입니다. 하지만 이를 하나로 요약한다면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신학입니다. 그는 스스로 그리스도와 합한 자라고 고백합니다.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 못 박혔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 자신의 몸을 내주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바울의 삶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삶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는 감사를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서에서 몇 번의 감사를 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서 한 번, 누가복음에서 두 번 정도, 요한복음에서 한 번, 실제 내용은 세 번입니다. 요한복음에서 나사로를 살리시는 장면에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에 감사하고, 마태복음에서는 어린아이들에게 복음의 비밀을 밝히신 것을 감사한 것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별로 감사의 기도를 하지 않으셨을까요? 예수님께서 하신 가장 큰 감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여 주신 것에 대한 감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신 마지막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고 영혼이 떠나가니라. 다 이루었다라는 말씀은 헬라어로 테텔레스타입니다. 수동태 완료입니다. 자세히 번역하면 완전히 이루어졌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주기도문에서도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옵소서와 같은 의미의 말입니다. 즉 주기도문에서 예수 그리스도 가르쳐 주셨던 말씀이 그것이 그분의 마지막 고백으로 하십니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제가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대로 다 이루었습니다라고 마지막으로 보고하는 말씀입니다. 수동태로 쓰인 것은 예수님 자신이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임무 완수를 보고하시는 예수님의 감사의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 품에 안기셔서 제가 아버지의 뜻을 이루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마지막 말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감사하실 상황이십니까? 역사상 가장 참혹한 형벌을 받으시면서 호흡이 거의 끊어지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지막 남은 호흡을 사용하셔서 하나님께 다 이루어졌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호흡이 한 번 더 남아있었다면 아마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감사합니다 라고 하셨을 것 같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기독교인들의 증언을 들었을 것입니다. 아니, 스데반이 돌로 맞아 죽는 그 자리에 증인으로 서 있기 때문에 있었기에 스데반의 마지막 외침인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는 소리를 들었을 것입니다. 그 외침과 함께 스데반은 돌에 맞아 죽었고 바울이 그 현장에 있었으며 바울은 그 증인이었습니다. 그때 바울은 죽어가는 스데반의 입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들었고 그 예수님이 만나주셨으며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직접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가 만난 예수님이 바울이 평생을 동행해 주셨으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한 고난이 얼마나 영광되고 복된 인가를 깨달았기에 바울 자신도 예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육체에 채운다라고 고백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달려왔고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만으로도 충분히 기쁘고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바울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감사하셨음을 생각하며 저희들에게 권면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바울의 권면이 제겐 이렇게 들립니다. 모든 고난에도 항상 기뻐하라. 들어주시지 않더라도 쉬지 말고 기도하라. 내 뜻대로 하지 않으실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범사에 감사하라. 그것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바울의 처지를 알고 그가 한 권면을 다시 한번 봅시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5절부터 17절까지를 같이 읽겠습니다. 자셨으면 시작. 예. 죄송합니다. 계속 이것이 시작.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부터 저의 삶 속에서 기뻐하지 못할 일이 아직도 있다고 하나님께 항의하지 않겠습니다. 내게 이런 황당한 일이 생겼는데도 어찌 내가 감사할 수 있느냐고 따지지 않겠습니다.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그런 우울함과 불평을 가지는 것이 가당하지 않음을 날마다 기억하며 살겠습니다. 저희 모두는 어떤 상황에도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다음 한 주 동안 최선을 다하여 기뻐하고 항상 기도하면서 범사에 감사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울의 마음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저의 믿음 없음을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되었다고 고백하면서도 항상 기뻐하지 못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한 일은 더욱 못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기보다는 때로는 터져나오는 불평을 억누르는 일에 급급했습니다. 저희들이 돌아갈 고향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날마다 기쁨과 기도와 감사의 삶을 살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